신년타로? 35. 너 왜 이제 진짜 못됐다. 저거 진짜 진짜 저건 진짜 좀 아니다. 여기로. 어? 사장님 어딨지?
뭐야, 손님.
왜 멋있지?
와, 지린다.
사장님.
내조 세트라고?
어? 혼자서 맞췄을 거야.
아니, 히나야.
네.
3일을 생각한 건 뭐니?
3일 생각했다고요?
그러니까 나를 떠올리면서 숫자를 생각하라 했는데 3일을 생각한 건 뭐니?
3일 생각한 건 리젠데요?
뭐라고?
야, 정리제 묻어갈라 했네.
리제였어? 아, 그러네.
나는 3, 5라 했는데?
아, 그러네. 아니, 리제야.
뭐야, <laughs> 희나가 아닌데요?
왜? 아.
미안해, 히나야.
사장님 리제 담글까요?
혼내줘, 혼내줘!
리 담글까요? 이 녀석
혼내줘요.
히나야.
담글까요?
리제 충분히 담글 수 있어. 리제 아무것도 없거든.
히나야, 가만히 있어, 그냥.
혼내주세요.
<laughs> 나보 가만히 있으래요.
담궈주세요.
<laughs> 가만히 있어.
<laughs> 저게 무슨.
아!
리제 언니는 짱.
어.
말에 뼈가 있어요, 사장님.
내 목마를 하면 다 묻었다, 그냥.